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절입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예수의 복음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고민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속해 있는 종교의 신의 이름을 대라고 하면 무엇을 대야 하는가가 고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 명 같은 한 명의 한 분 하나님이 계신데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기에는 넓은 의미의 기독교, 개신, 기독, 넓은 의미의 기독교인 개신교, 천주교, 그리스, 그리스 정교회와 구분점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 동방정교회는 우리가 접할 일이 많지 않아서 뭐 그렇다 치고 왠지 천주교와는 거리를 두어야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을 신이라고 불러야 하는가? 하나님을 해야 되나? 어, 예수님이라고 하기엔 약간 뭔가 이상했습니다. 어, 예수님이 사람이신 하나님이었기 때문이죠. 이런 혼돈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이라 하지 않고 하늘나라의 복음, 하나님 나라 복음 또는 예수의 복음이라는 표현을 쓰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좋은 소식인 복음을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 예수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부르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히브리서는 그 부분을 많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매우 교리적이면서 구약과 신약을 넘나들며 어떤 이론을 설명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이런 엄청난 복음의 논리, 교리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책을 쓴 것이 아닐까, 또는 이 정도의 지식을 가진 성경 인물이 딱히 생각나지 않아 미지의 인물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히브리서라는 글만 본다면 이, 그 저자는 구약과 신약에 대해 정통했으며 또 유대인들에게 복음의 정수를 설명하는 작업을 하는데 방대한 구약을 구석구석 잡아내는 통찰력이 있는 뛰어난 저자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가 논리적으로 약간 어려울 수도 있고 로마서를 읽을 때처럼 문장과 문장의 상관관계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감안해서 묵상하시고 최대한 주어와 동사를 찾아가시면서 논리의 흐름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히브리서는 예수 복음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좋은 소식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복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면 믿음이 성장한다는 이 복음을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셨냐면 그의 아들 예수에게 맡기셨다고 합니다. 하나님 자신이 모두 하실 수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신 예수가 히브리서 기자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 예수를 통해 모든 일을 이루기 원하셨다고 말합니다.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아들을 통하여, 아들을 상속자로, 아들을 말미암아 세계를 지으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자신이 예수님이셨으면서 히브리 기자는 그의 아들 예수라고 말합니다. 삼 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를 설명하는데요. 하나님의 영광, 그를 나타내는 빛, 본체이신 하나님의 형상, 그러니까 하나님 자신이라고 말합니다. 능력면에서나 실제 위치상이나 예수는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사 절부터는 예수를 천사와 비교합니다. 사 절입니다. 그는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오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아멘. 잠깐 생각을 해볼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천사가 비교의 대상이 될까요? 그렇지 않은 것이 분명하겠죠. 하지만 히브리서 기자는 천사를 계속 비교합니다. 십사 절 마지막 절까지 말입니다. 육 절입니다. 천사들은 예수께 경배할지어다. 칠 절입니다. 천사들은 바람이다. 사역자는 불꽃이고 구 절의 아들은 동료들보다 뛰어나시고 십사 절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예수는 천사보다 뛰어납니다. 너무 당연한 사실을 히브리서 기자는 왜 이렇게 구구절절히 설명하고 있는 걸까요?
히브리서를 묵상하면서 어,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 이는 어, 구약을 조금 아셔야 해서 그렇습니다. 오늘 편지의 수신자격이 되는 유대인들, 그러니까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히브리서는 예수를 하나님으로 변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일 장부터 천사에 대한 논증을 이어가는 이유는 구약에서는 천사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이 등장하시는 장면을 자세히 보시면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단어가 하나님의 사자 또는 천사라는 표현 또는 인자와 같으니라는 표현을 어, 사용을 합니다. 물론 인자와 같으니는 다니엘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같습니다. 결국 이 단어들은 하나님입니다. 다시 말하, 다시 정리할까요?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입니다. 천사, 하나님입니다. 인자와 같으니 하나님입니다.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잘 때에 사닥다리로 오르락 내리락 거리신 분은 하나님의 사자들이고, 야곱의 꿈에 얼룩 양, 점, 점박이 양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라 명하셨던 분도 하나님의 사자, 거기에 나온 사자도 하나님이셨습니다. 죽어가는 이스마엘을 광야에서 어, 하갈을 부르셨던 분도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이셨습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자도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이셨을 뿐만 아니라 기드온이 만난 하나님의 사자도 하나님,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가 기뻐 만났던 하나님의 사자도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자 혹은 천사 혹은 인자와 같으신 이라는 단어는 어, 바로 하나님의 구체적인 현현, 하나님의 보여주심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를 하나님이라고 이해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아직 육체로 오시지 않으셨는데 딱 인간들을 만나서 메시지를 전할 전령 정도로, 전, 전령 정도로 보셔도 될 듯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천사로 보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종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나타나셨던 거죠. 그러니까 오늘 히브리서 일 장에 나오는 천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흰 옷을 입고 나팔을 들고 날개를 뒤에 꽂고 날아다니는 천사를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구약의 천사, 하나님의 사자는 여호와 하나님의 현현입니다.
그리고 그 천사보다 더 나으신 이, 그 현현보다 더 나은 이가 바로 당연히 예수님이신 거죠. 유대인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아니, 감히 하나님의 현현인 천사를, 또 하나님의 사자를, 하나님의 임재인 하나님의 사자를 넘어선다고? 네, 예수가 그를 넘어섭니다. 왜냐하면 예수는 하나님의 현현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이죠. 예수는 인자다. 예수님이 어, 요한복음 혹은 복음서에서 스스로를 인자라고 부르셨던 것도 유대인들의 시그니, 시그니처였던 자신들만의 인자 같은 이, 아, 하나님이구나 라는 그 표현을 예수님이 자꾸만 거슬리게 인자가 온 것은, 인자가 온 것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던 거죠. 오늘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하시던 대로, 이미 알고 계시던 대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유대인들의 상황까지는 조금 모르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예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크고 놀라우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선 기억하시고 히브리서를 시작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기로 결심하고 다짐하는 꿈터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음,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어, 다시 한번 새삼 고백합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신 그 바로 예수님이 어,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고, 그 예수 복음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닮아갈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너무나 영광스러운 복음입니다. 이제 예수 복음을 우리가 시작할 텐데 하나님 한 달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히브리서를 통해 예수 복음이 진정 무엇인지, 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결단하는 귀한 하루가 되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